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같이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요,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드와 그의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제목은 예, 주 안에 예, 굳게 서는 인생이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어제 주일날 주셨던 이 주 안에 굳게 서는 그 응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가 오직이 되어질 때 우리가 이 응답을 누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일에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예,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행할 때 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 우리가 주를 위하여 주신 말씀 속에 제가 이제 받은 응답은 예, 그리스도 안에서예요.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를 늘 이렇게 읽고 들었지만 내 삶에 있어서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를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주를 위해서 산다면서, 그럼 주를 위해서 살려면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야 되는데 어, 우리가 생각도 말, 말은 그렇게 하는데 내 삶의 방식에 있어서는 내 의를 가지고 행할 때가 너무 많은 거죠. 그게 이제 주 안에서 행한다고 생각하는 이런 착각 속에 있는 이런 부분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늘 그 이십사의 생각 속에 있어야 됐구나. 그래서 모든 일에 그리스도 안에서 행할 때 우리가 겸손할 수 있고 섬길 수 있는 거지, 절대로 내 의는 한계가 올 수밖에 없고 어떤 부딪힘 속에 예, 들어갈 수밖에 없는, 예, 내 의가 드러나다 보면 어, 이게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늘 그 말씀 속에 예, 있기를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어, 우리가 이번 주에 적용할 말씀은 예, 빛을 보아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우리가 빛이다. 어, 우리가 빛이 아니라 이제 예수님이 빛이시고 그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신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빛이다, 이렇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빛이 내 안에 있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이번 주 한 주간은 늘 내 삶의 적응에 있어서 예, 빛을 내가 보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이렇게 주일날 이렇게 말씀을 정리를 했어요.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오 절 이렇게 말씀을 주시면서 주 안에 굳게 서는 인생 속에 우리에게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예, 주 안에 서라. 예, 이게 주 안에 굳게 서는 인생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 서라. 어, 주님, 주 안에 서라. 이, 이 응답은 어, 주님의 뜻 안에서, 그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또 주님의 생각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그 의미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서 아, 주 안에 서라. 그러면 내가 어떻게 설 것인가가 이제 되어야 되잖아요. 어떻게 설 것인가? 그것은 주님의 뜻 안에서, 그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또 주님의 생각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잖아요. 어, 이 응답 속에 서라고 우리에게 오늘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그러면서 일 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한 자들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어, 제가 어, 저번 주 이렇게 제가 말씀 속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그냥 말씀대로만 그냥 제가 받는 것 같았어요. 근데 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읽을 때 저한테 오는 그 응답이, 아, 주를 위하여 우리가 서로 담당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로마서 십오 장 칠 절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저번 주는 저는 아, 내가 받, 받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렇게만 제가 생각했어요. 아, 어떻게든지 서로 받으라. 예수님이 나를 십자가에 죽으신 같이 너희가 서로 받으라. 게, 아, 내가 서로 이렇게 받아야 되겠구나. 이게 뭐 날 힘들게 한다는, 한다는 사람이 있다든가, 또 때로는 뭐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 이런 것도 또 우리가 이 속에 있잖아요. 아, 내가 그들까지도 내가 받아야 되겠구나. 나 같은 자도 하나님 받았는데, 제가 이렇게만 저번 주 생각했는데, 어, 빌립보 사 장 일 절 딱 읽는 순간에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감사가 회복됐어요. 어, 이렇게 이제 삶을 보면 이제 우리는 약한 자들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제일 약한 자죠. 그런 약한 자로서 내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은, 아, 우리 성도님들이 나를 <laughs> 받아가지고, 아, 나, 나의 약함을 받아줘가지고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구나. 이게 딱 이렇게 보여지니까 이 <laughs> 일 절 말씀이 다 이게 너무나 기쁨으로 오는 거예요. 응. 내가 항상 내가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받는 것이 아니라 먼저 우리 성도님들이 받아줬다는 거예요. 제가 제일 약할 때, 힘들 때, 그때 예, 정말 이렇게 정말 <laughs> 예, 말없이 정말 정말 이렇게 예, 마음으로 이렇게 받아주신 예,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잖아요. 아, 아, 그 성도님들이 계셨기에 아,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구나. 가장 약한 자였던 내가 아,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이 바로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의 면류관이 사랑하는 형제들이 있기 때문에 아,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구나. 이렇게 받으시니까 아, 내가 나만 내가만 받아야 된다는 이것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너무 기쁨이 되는 거예요. 약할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강하게 하신다고, 약할수록 그리스도 안에 머물게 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모든 약함은 나에게 도리어 기쁨이 되고 서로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 서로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응답들이란 거죠. 어떤 수치와 어떤 허물이 아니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사모하고 또 서로의 기쁨이 되고 서로의 면류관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되게 하신 거죠. 되게 하셔서 우리의 약함을 이렇게 서로 받을, 받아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이 내 약함을 우리 성도님이 받아주셨기에 아, 우리가 이 자리에 있지 않는가, 아, 또 제가 이 자리에 있지 않는가, 이제 이런 생각, 이런 마음이 이렇게 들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 날 받으셨잖아요. 하나님 받으셔서 나를 그럼 어떻게 받으셨는가? 이번 주 말씀에 이 말씀이 나오셨어요. 나, 나왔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함정의 땅을 메우셔서 함정의 땅을 메우셔서 지나가는 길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laughs> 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약할 때 오는 것이 이게 함정이잖아요. 그리고 또 올무고 또 덫이고 내 생각과 상관없이. 근데 하나님이 그 함정의 땅을 메우셔서 지나가는 길이 되게 하셨다. 이 말씀을 듣고 또 다시 한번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죠. 저는 어떤 <laughs> 응답을 갖고 있었냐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을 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 십오 장 십 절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게 하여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아, 내가 그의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넘어지고 좌절하고 쓰러지면 절대 안 돼. <laughs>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해야 돼. 이렇게 하고 제가 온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주 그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함정을, 함정의 땅을 이렇게 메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메우셔서 그 길을 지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되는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내가 아무리 막 의지가 강하고 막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절대로 우리 한계를 뛰어넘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복음은 모든 것을 초월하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초월하는 비밀이 하나님께서 그 땅을 지나갈 수 있도록 예, 메우셨다는 거예요.
아멘이죠? <laughs> 얼마나 감사해요. 그것도 뭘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예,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를, 예, 하나님이 살리셨고, 이제 그 살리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방향에 대해서 말씀하셨잖아요. 이방인을 위하여. 이게 은혜의 방향으로 이렇게 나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정말 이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 우리가 자꾸 이방인이라나 하니까 뭐 이방인에 대한 이렇게 뭔가 이렇게 그 단어에 대한 이렇게 거기에 내가 이렇게 좀 그 단어를 가지고 제가 자꾸 듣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방인은 다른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밖에 있는 자들 다 이방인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없는 자들, 소망이 없는 자들, 언약이 없는 자들, 이게 다 지금 이방인이잖아요. 예. 근데 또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들어오니까 내 어떤 한계가 이렇게 딱 이렇게 정해져 넘, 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예, 정말 그리스도 밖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방인이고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 외인인 자들, 또 하나님 안에 소망이 없고 또 하나님 없다는 이 모든 자들이 다 이방인이에요. 저들을 살리기 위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살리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이제 우리를 통해서 저 세상에 있는 저들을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우리가 갈라디아 육 장 육 절 말씀을 주셨잖아요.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냥 이게 단지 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합니다. 이게 그냥 아 우리가 다시는 마귀에게 속으면 안 돼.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으면 안 돼. 이 차원이 아니잖아요. 죄의 종노릇 하지 아니한다. 아, 제, 내가 지금 죄의 종노릇이 뭘까? 어, 마귀는 광명의 천사의 탈을 쓰고 와서 속이는 거잖아요. 다 내 의로 하는 게 다 죄의 종노릇 하는 것이더라. 내 의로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이게 다 죄의 종노릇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이런 방식을 다 지금 깨는 거잖아요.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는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까지 가졌던 옛 것을 다 깨고 새롭게 도전해야 한다고 이렇게 바울은 강조했다고 오늘 만나에 이렇게 써 있거든요. 어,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로마서의 그 흐름을 통해서 우리의 이런 것들을 깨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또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해야 되는데 내 의로 행할 때가 너무 많은 게, 의로서 우리가 서로 의로 해다가 행하다 보면요 부딪힌다니까요. 우리 거 갖고 하니까 성도 간에 자꾸 부딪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제 종노릇 하지 아니하고 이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가 기뻐 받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있어서 정말 주 안에 굳게 서는 그 응답은 로마서의 흐름 속에 우리에게 보이셨잖아요. 나의 존재의 가치가 무엇인지. 우리는 접붙임을 받은 자이잖아요. 이방인이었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접붙임을 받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내 인생의 가치를 하나님이 귀하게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절대 가치는 뭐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십자가의 그 은혜. 그게 나에게 있어서 절대 가치가 되는 거예요. 그 어떤 것으로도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말씀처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십자가의 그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다는 거예요. 이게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절대 있는 가치죠. 그래서 바울은 그 푯대를 향해서 가는 신앙을 가졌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절대 가치를 봤다면 절대 가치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이런 신앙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절대 신앙이 됐다면 이제 이번 주 말씀처럼 그 은혜의 방향은 이방인들 살리기 위함이죠. 그게 이제 나의 이제 절대 목표가 돼야죠. 어, 그래서 그런 응답을 가지고 예, 오늘 말씀 속에 두 번째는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첫 번째는 주 안에 서라. 두 번째 같은 마음이라는 거죠. 어, 우리가 같은 마음, 이게 왜 주님의 마음인데 이 주님의 마음 속에서 같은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게 지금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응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위에 굳건히 서 있는 사람, 주 안에 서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다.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사 장 일 절 오 절에 보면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나오죠. 예, 서로 보이지 않는 이런 분열, 예, 서로 다툼, 이런 시기, 이런 것들이 이 안에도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다른 지도자에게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화해하도록 도와줘라 이렇게 부탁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마치 같은 엄마 배에서 태어난 형제처럼 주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된 마음을 가져라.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이게 진정한 화해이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이미 하나님 우리가 같은 마음, 같은 뜻, 이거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셨잖아요. 우리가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섬김을 섬기는 거지. 그것이 아니라면 다 자기 유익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성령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빛을 보면 당연히 치유되고 회복이 되어지는 응답이 있거든요. 근데 빛을 보지 않고 자꾸 사람의 일을 보고 사람의 소리를 듣다 보면 이게 치유가 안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시선을 어디에 두는가, 저번 주 말씀처럼 정말 이제는 이번 주 적용에 빛을 보아라 하신 것처럼 빛을 보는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예, 이게 오늘 이번 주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예, 키로 이렇게 말씀이 적어져 있어요. 그래서 관용이란 예, 받아들인 거죠. 근데 무조건 받아들이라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진리가 아닌 부분에 대해서는 과감히 옳고 그름을 이렇게 권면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냥 무조건 받아들여서 아 그래 그래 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진리가 아닌 것에 대해서는 서로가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확신을 가져서 서로 권면하면서 이렇게 함께 갈 수 있도록 또 그 응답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런 우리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기쁨이 있는 사람이 되라. 기쁨이 있는 사람이 될 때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기쁨을 인해서 관용의 삶을 살 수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 안에 기쁨이 되는 삶, 오늘 말씀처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삶, 그 삶은 예, 무엇일까요? 예, 항상 우리 서대 은혜와 진리 가운데 충만한 거예요. 은혜와 진리 가운데 충만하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거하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말씀이 풍성함이 없기 때문에 기뻐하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삶의 어떤 관계 속에 힘든 것, 어려운 것, 어떤 상황 속에 매여서 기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말씀은 하나님이시고 내가 그 말씀을 의지할 때 그 말씀이 살았고 운동력이 있잖아요. 말씀이 풍성하지 못하면 우리는 기쁨이 없어요. 우리가 율법적으로 하나님 주신 말씀을 아, 내가 하나님 말씀에 기뻐하라 했으니까 기뻐해야지, 이건 절대로 기뻐할 수가 없어요. 그건 자기 의잖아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풍성하면 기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 상태로 바뀌고 이방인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로 바뀌는 거죠. 우리가 이방인을 받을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된다고 했잖아요. 다른 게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내 안에 풍성히 가해질 때 따라오는 응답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내 상태가 왜 안 좋지? 이제 날 점검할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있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풍성하지 못한 거예요. 그러면 내 생각에 내가 사로잡혀 있고 내 육신의 것에 내가 사로잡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내 영적 상태를 빨리 돌릴 수 있는 비밀은 은혜와 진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축복을 주님께 찬양하고 또 주님 앞에 찬양하며 기뻐할 때 이 모든 것들이 치유되고 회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주신 그 은혜의 방향 속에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하게 하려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방인들을 제물로 드리게 하시려고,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이제 자랑하는 자가 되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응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제가 이제 그 이제 어, 힘들고 어렵고 했을 때 이제 어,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내가 사는 길이죠. 어, 내가 사는 길은 말씀 속으로 들어갈 때만 살 수 있지, 조금이라도 바깥으로 나가면 <laughs> 기다리고 있죠. 뭐가? 어, 멸망케 하는 이 세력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시편 우리가 백십구 편 백십 절 백십일 절에 보면 예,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언제? <laughs> 내가 평안할 때는 안 건드려요. 근데 내가 힘들고 어렵고 이럴 때, 예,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는다고 그랬어요. 올무를 놓았사오니 나는 주의 법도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예. 주의 법, 올무를 놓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주, 올무를 놓았을 때 하나님이 그 길을 걸어갈수록 하나님 메우신다 그러잖아요. 뭘로 메워요? 말씀이잖아요. 예, 말씀의 길을 우리에게 지나갈 수 있도록 예, 인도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주의 법도들에서 내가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렇게 예, 시편 기자는 고백을 합니다. 주의 증거들로 내가 영원히 나의 기업을 삼았사오니. 우리는 이미 이제 하나님이 주신 상속자잖아요. 그 하나님의 기업을 물을 자잖아요. 그래서 나의 기업을 하나님이 주신 걸 내가 삼았사오니 이, 이 비밀이 내 마음의 즐거움이 됨이니라. 우리가 잠깐 살다 간다고 우리가 항상 하잖아요. 내가 무엇을 하다 가는가, 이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기업을 이룰 자로 나를 부르셨다는 거죠. 저번 주 말씀처럼 하나님의 자녀면 또한 상속자, 상속자면 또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리라, 이렇게 우리가 말씀하시죠. 어, 우리는 하나님의 기업을 물을 자로서 하나님 그 응답 속에 내 마음에 즐거움이 된 거예요. 아, 내가 살아야 될 이유, 이걸 하나님 보게 하시는 거죠. 육신의 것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두고 나를 부르셔서 내가 주님 만난 그날까지 우리가 그 응답 속에 있을 때 하나님 모든 것을 협력하여 하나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마음에 즐거움이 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음, 말씀을 읽으면요, 그 말씀이 내가 표현을 못해. <laughs> 잘 못하는데 그 말씀이 내 속에 있는 마음을 표현했어요. 성경에 <laughs> 바울이 그 복음을 전하면서 많은 어려움, 정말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고난과 고통과 박해와 핍박과 추위와 어려움이 있죠. 그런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밀을 가지고 삶에 적용하는 메시지잖아요. 그래서 바울이 우리에게 나를 본받으라고 그러잖아요. 본받. 그래서 바울이 쓴 메시지, 또 우리가 구약에 보면 선지서들이 쓴 메시지, 그때 그들이 있는 상황 속에서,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 하시고자 하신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주시는 그 마음, 그 마음들을 이렇게 쓴 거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잖아요. 성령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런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마음을 주시고 그 마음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저는 성경을 보면 어떻게 내 마음을 잘 표현했지? <laughs> 이게, 이게, 이게 고백이 되는 거예요. 어, 얼마나 감사해요. 시편 백십 편 백십, 백십일 절에도.
이 응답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시편 또 백십구 편 구십이 절부터 보면 이렇게 또 말씀해요. 구십이 절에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주의 법이 내 즐거움이 되지 아니했다면 그 고난 중에서, 고난이 약한 자잖아요. 약한 자 중에서 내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였잖아요. 그러니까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했다면 내가 고난 중에서 멸망하였으리다. 저는 이게 저의 응답이에요. 아, 내가 약한 자였을 때, 가장 약한 자였을 때 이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했더라면 내 고난 중에 내가 멸망당하였으리다. 예. 세상 사람들, 이번 주 말씀처럼 우리는 일곱 번 넘어져 일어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일어나지 못하잖아요. 그 일어나지 못한 걸 가지고 우리는 때로는 기뻐하잖아요. <laughs> 그게 아니라 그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볼 수 있는 이 눈으로 하나님 우리를 바꿔주잖아요. 하나님께서 음, 음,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않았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다 예, 말씀하시고 구십삼 절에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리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셨다 그랬어요. 아멘이죠? 예. 우리 하나님 말씀 때문에 사는 거예요. 말씀으로 인해서 위로받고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그 힘이 없고 약한 우리들을 말씀으로 살아나게 하시려고 강단을 주신 거잖아요. 강단을. 우리가 만약 강단에서 율법이 계속 보이지 않는 그 율법의 배경 속에 말씀이 선포되면 예, 보이지 않게요. 예, 예, 보이지 않게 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잖아요. 사단이 뭐 가만히 있습니까? 얼마나 우리를 갖다 끝까지 속입니까? 그런데 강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인도해 가시니 그 생명의 말씀이 나를 살리는 거죠. 나를 살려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응답의 자리로, 예, 우리와 같이 고통당한 자들에게, 아이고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잖아요. 어떤 사람 너무너무 힘들어하는데, 예, 에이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를 한, 하면 안 되잖아요. 특히 어르신들이 이렇게 많은 고생하신 어르신분들이 젊은 사람들이 조금 힘들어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이렇게 우리는 말을 하죠. 그러나 아무것도 아닌 것이 그 사람에게는 너무 힘이 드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런 부분 속에 너무 많은 걸 놓치죠. 그런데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그 영혼에게 생기가 불어 더해지면 그 영혼도 살아나는 응답들이 날 줄 믿습니다. 진토에 붙어있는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음, 그 응답 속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나를 살게 하신다는 거죠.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여러분 찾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통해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구십오 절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뭐 악인들은 끝까지 우리를 멸하려고 엿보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노라. 이렇게 정말 주의 들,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이게 우리 입의 고백이 돼야 되잖아요. 무릎을 꿇고, 저번 주 이사야 사십오 절 무릎을 꿇고 우리 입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실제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베푸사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모든 걸 능히 이기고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할 줄 믿습니다. 구십육 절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예, 다 세상에 아무리 완전하다 해도 다 끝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주의 계명만이 심히 넓으니이다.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종일 작은 소리로 내가 읊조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도 오늘 하루 하나님 주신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여호와 주신 힘으로 능히 기뻐하는 우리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 응답 속에 들어가기를 기도합니다. 예, 그래서 주 안에 굳게 서는 인생, 그 응답 속으로 오늘도 함께 우리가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어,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두고 우리 각 사람을 부르시고 우리 각 사람의 성령으로 인치셔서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뜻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주님, 자기 의를 버리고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 주신 영적인 힘으로 말미암아 생기를 얻어 모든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증인의 자리로 저희가 함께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가는 그 현장 속에 이 응답을 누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친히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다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응답 속으로 우리를 세우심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